아요.
아, 이거 지금 머리 이렇게 이거 때문에 부자들이
그거 아이스크림
이거
쌤, 이름 됐어요.
네, 원래 얘도 이랬어요. 저도 그랬고.
쌤.
얘도
야, 저거 못생긴 빠뜨리 아니야?
선생님 잘했어 얘들아.
얘도 매일 그 명민씨가 쫄아가지고 도망가는 거야.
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야, 야, 그게 뭐냐?
아, 쌤 아이스크림 사줘요.
야, 이쁜 짓
이거 보자. 이거 이거 자, 오늘 축구하는 거 보자. 오늘 축구하는 거 보자.
같이 봐요.
보자 이러고 뭐
쌤 저 이쁘죠?
아, 이 입을 미쳤다. 쌤 옆에 있으니까 피하고 미친.
난 이쁘다. <laughs> 안녕하세요.
좋겠다 이뻐서.
<laughs>
야, 네가 이쁘면 나 김태희랑 김보영 바꿔버리라니까.
아, 뭐래? 니 왜 자꾸 김태희 얘기를 꺼내?
왜냐면 김태희가 나랑 똑같이 생겼으니까.
아씨.
어, 왜?
니가 김태희 나 아이유다 씨.
아야, 둘 다 입 다물어라. 쟤네 시합하는 거예요?
그냥 이제 수 리그전처럼 이렇게 해보는 거야.
편지연 졸못.
와, 쟤네 키 진짜 크다.
아, 얘 크네 얘는.
편지연 졸못.
나이스.
무슨 학교예요?
하양, 하양.
하양 초등학교요?
하양초등학교?
잘 모르겠다.
하양초예요?
하양 초등학교는 아닌 것 같은데 하양에 있는
하양
하양 쪽에 있는 그렇지.
초등학생이에요?
중학생 아님? 한 명은 중학생인 것 같은데. 키 드럽게 키 진짜 크다.
오, 얘는 크네.
쌤 우리 학교 애들은 키 왜 이래 작아요?
왜냐면 니 닮아서.
아 뭐래, 나 키 크거든. 변주현 졸못.
관심 있나?
아니, 야야, 김은민하고 김예슬 사귄대.
어?
김은민하고 김예슬 사귄대.
응, 알겠어. 난 그런데 관심이 없어.
김, 김채연 졸못.
야, 박민창이랑 김혜빈이랑 사귄대.
아 뭐래, 하지마. 걔 진짜 싫어.
알겠다.
너 김민재랑 사귀다 헤어졌잖아.
그 다음에 전태원이랑 사귀었잖아.
전세원 저기 있잖아, 저기.
아 진짜 나 전세원 안 좋아한다고.
구 번, 구 번.
아 여기 은행
근데 제가 주장이라며. 제 누구, 제 우리 반에 제 키 큰.
그게 이름 뭐였지?
그 이윤상
이효설.
아, 그래, 이윤사.
팔 번이래. 팔 번. 저기 씨. 이윤상 근데 축구할 때 거의 다 머리 염색하나.
아우.
예, 머리 염색하고 햇볕 땡볕에서 뛰면은 흰머리 생긴대.
오.
쟤 흰머리. 야, 배재한 흰머리 안 피.
맞다.
배재한 염색한 다음에 햇빛 비치니까 진짜 내가 직접 봤는데.
아야, 저 입 다물어. 그냥 공부만 잘해.
니 축구에 관심 있나?
아니.
아, 좋아.
그야 할 게 없잖아.
오빠
니네가 말하는 것보단 저게 더 재밌는 것 같아.
아, 이응.
이슬이는 어린이 회장 되니까 장단점이 뭐가 있더라?
몸으로 밀어붙이는 거.
좋은 점은 뭐고 안 좋은 점은 뭐고.
좋은 점이 없는 것 같고 안 좋은 점도 없는 것 같아요.
네.
네가 뭐 이슬이가 아닌데
<laughs> 이슬이요.
좋은 점은요.
없어요.
좋은 점은요.
오지훈이 너무 이쁘다.
오, 나이스.
에밀리야, 이쁘다.
좋은 점은 없어요.
안 좋은 점은
아, 근데 안 좋은 점이 있잖아요. 어떤 애들이 내 얼굴 알잖아요. 근데 이제 어떤 애가 근데
이슬이다, 이크요.
나, 나쁜 행동을 나,
까마 아 쪼매난 애들 있잖아요. 나보고 이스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내가 야 이러니까 쫄아요.
그러니까 이제 나쁜 행동을 못 하겠지.
오, 가고쌤 지갑을 꺼내시.
얼굴이 얼굴이 이렇게 얼굴이 알려져 가지고 나쁜 행동을 못 하겠지.
호랑이, 가을에 미친 호랑이.
욕, 욕 같은 것도 함부로 못 하고.
약스.
욕했대요 얘.
나 욕 언제 하는데?
전 욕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오늘.
언제?
욕 있잖아요. 이슬이한테 제가 가르쳐줬어요.
어, 기억 안 난다.
니 지금 말하는 거 여기 다 소리 다 들어가는 게
진심? 진심?
야, 문어야, 솔직히 니네 욕 좀 작작 써라.
이 소리 다 들어간다.
아, 저.
내가 여기 있는 게 녹음 다 녹화 다 하는데 지금.
어, 소리 다 들어간다.
음, 삭제해주세요.
난 욕을 안 했어.
그 삭제가 안 된다니까.
저 욕을 안 했어.
다시 찍어주세요.
이쁘고 이쁘고 착하다고.
<laughs>
지금 실시간 중계인데 그 사진 찍고 있지 뭐.
실시간이요?
그래.
아, 아!
지금 지금 이거 하는 게 그냥 녹화되는데 방법 없다.
쌤, 쌤, 쌤. 우리 반에 있잖아요.
내 목소리.
이십팔 번 좀 찾으세요.
농구 축구대회 같은 거
목소리 팔렸어요, 쌤.
대회.
선생님이 아주 착하시게 저랑 지은이를 붙여주셨어요.
네, 우리 반 이십 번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야, 자뻑 쩐다. 졸라 무섭다.
아야, 입 좀 다물어요, 니.
아, 이응.
야, 목소리 좀 낮추라. 저 쌤한테 가서 우리도.
아, 응. 야, 이, 교생보다 우리 반이 더 나은 것 같아.
어, 안 좋다, 안 좋다.
우리 몇 시에 갈 거야?
근데 알고 싶은 게 있는데, 십 번의 이름이 뭐야? 쟤, 우리 학교를 다니는데 이름을 모르겠어.
제? 제 사 반 애 아닌가?
그러니까 이름을 알 수가 없어. 제 삼 반, 삼 반, 삼 반. 근데 이름을 모르겠어.
나 제 이름 몰라.
우리 학교인데 몇 달 동안 이름을 모르겠어. 이재진이 있지.
오,
지금 몇 대 몇이에요?
모르겠다, 나도.
야, 이재진 없어.
이재진 있다.
오오오오.
저기 있네.
개털머리. <laughs>
아, 니 입 좀 다물어. 시끄럽다.
알겠다.
쟤네 좋겠다.
왜?
왜?
쟤네는 공부 못해도 축구하니까 엄마들이 신경 안 쓰잖아.
그건 맞네. 늦게 오니까 더 늦게 들어가서 상관없잖아.
난 공부를 잘해서 엄마가 신경을 안 쓰지.
저렇게 웃기는 건 내는데 축구하는데.
자폭.
됐다.
니가 니도 무섭다. 니도 공부 못해서 엄마가 안 혼내잖아.
혼내거든, 씨.
고모가 혼내잖아.
좋아, 좋아, 좋아.
그만 유참한다. 아이고야.
미쳤.
에이.
니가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거야.
나 공부 잘함.
예원이는 이제 네 동생은 이제 몇 살이고 일 학년 들어왔나?
이야,
일곱 살.
어?
일곱 살.
일곱 살.
아니 학교 못 들어 내년에 들어오겠네.
네.
네 졸업하고 난 다음에 들어오겠네.
네. 쌤.
저 이쁘죠? 그제네.
이 주머니에 들어있는 만 원짜리 한 장으로 아이스크림.
안 붙었지.
좋아.
오, 이제
끝까지, 끝까지.
이재진 화이팅.
좋아.
미쳤음? 우리 반 애니까 응원하지.
만약에 네가 전세가 이윤상 같은 애들이 니네 반에
미쳤나? 예. 이윤상이 조성현한테 고백함. 어. 근데 받아줬음?
뭐,
관계? 나도 잘 모르겠다. 정성현이랑 서울랑 사귀는데 이윤상이 고백해가지고 정성현이 서울랑 찼대요.
그래서 그런 거가.
그래서 이윤상이랑 사귀는지 안 사귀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정성현이 성현이 어 이윤상이 걔한테 고백해가지고 그 성현이가 쳤잖아.
그거 때문에 그러면.
정성현.
오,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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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다.
그래서 완전 불쌍해. 그동안 쌓아뒀던 정이 있는 거야.
에이. 이건 아니다.
아, 니네 둘이 몇 시에 갈 거야?
나 사십 분.
니는?
나는, 나는 사십 분보다 늦게.
앞으로 쭉, 쭉, 쭉. 아유.
아 짜증나.
다섯 시.
어, 다섯 시가 안 되겠다.
왜?
가고 싶어.
하양초 애들 짜증나.
어.
야, 저기 다 들려.
얘들이 잘해서 짜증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잘해서 짜증난다고.
혜민아, 상스러운 말은 그만 쓰자. 저기 다 들린다.
연우다. 연우다.
우리 쓰레기통 없나?
에이, 반창고 아가씨. 말하는 것도 이게 다 녹화됐다. 지금 짜증나는 거 다 했다.
너 욕하는 거 욕 다 들어간디.
어.
저 욕 안 했어요.
누가 들어요 그거?
저 욕 안 했어요.
그, 유튜브에 올라가지.
네?
김혜민만 욕했어요.
유튜브에.
저 욕 안 했어요.
아니,
저 욕 안 했어요.
저 욕 안 했어요.
그래, 그 욕 안 하면 되는데, 그래, 욕하면은 들어간다고.
쌤, 저도 안 했어요.
저 욕 안 했어요.
그래, 안 했으면 다행이고, 하면은 들어간다고.
아, 저기 녹음된다고 그래.
그 만약에 이거, 만약에, 웃어라.
어, 사동초등학교 육 학년 이 반 이십 번은 정말 예쁘다.
이거 만약에, 방송실,
근데 그거 어디 올라가요?
유튜브.
방송실에서 만약에, 아, 우리 학교 축구부들 우리 축구했는 거 한번 틀어보자. 하면 틀었다 하면, 동기생이 다 보면,
아, 저는 욕 안 했습니다.
저도 안 했어요.
저도 안 했어요.
너 안 했으면
이분 혜진이. 근데 그거 어디 올라가?
만약에 틀어가 본다 하면 다 본다.
사동초등학교 육 학년 이 반 이십 번 정말 예쁘고 예쁘다고.
니 아까 사동초등학교 짜증나, 사동초등학교 짜증난다 했잖아.
아,
그거 다 들어갔다.
아닌데. 하양초등학교잖아.
아니다.
얘가 사동초다 사동초가 우리 학교. 우리 학교에 이강은 없어. 하양초등학교.
아, 제발 좀 이겼으면 좋겠다.
맞다, 우리 학교 이겼으면 좋겠다.
나이스.
근데 우리 학교 여기 코치님 무섭다.
아, 좋다. 아,
아, 왜 쟤 자꾸 막아?
그렇지. 아, 아.
아,
제 육 번인가?
어, 육 번이야.
안으로 잘 쳤는데.
클래스.
아, 근데 코치님.
저, 저 정도면 고등학생 같습니다.
아, 아니, 구 번, 구 번하고 팔 번.
고등학생. 저 정도면은 거의 성인 축구 수준이다.
키가 너무 커요.
지금 몇 대 몇이에요?
예.
이 대 이.
이 대예요?
이제 이 대 이.
지금 그것도 기록하고 있어요?
어.
응?
이 대 이다, 이 대 이.
지금 변성기예요?
덩치가 보니까
몰라?
목소리가 왜 그래요? <laughs> 손호정 목소리 비슷하네.
머리도
그러니까
아니, 손호정이랑 목소리가 비슷하단 말이야.
이 대 이?
목소리가 변성하고.
이 대 이.
머리.
아니 저도 야 머리로 저거 쳐도 되나?
뭐, 헤딩 되잖아.
어, 헤딩.
돼?
손으로만 못 잡으면 되는 거잖아.
아, 전세 좀 잡아라.
잡았다.
됐다, 됐다, 차라.
아, 저런 좋아.
미쳤나?
아, 둘 다 축구 보면 아, 키,
온다, 온다.
짜증.
키 차이 완전 많이 난다.
아, 쌤, 키 차이 나요.
그러니까. 십사 번 누구지?
제 육 학년 아니야.
어우.
오 학년인가 사 학년일 거야. 뺏겼다.
아우야,
이재진, 이재진.
몇 대?
왜 자꾸 제가 막아? 저러니까 못 차지.
넣었어.
자, 오!
삼 대 이다, 삼 대 이.
삼 대 이.
잘했다!
저게 초등학교 축구도 방법 없다, 저거는.
쟤 잘 넣는다.
저거는 뭐 골키퍼도 어쩔 수 없다, 저.
자는 골키퍼는 지난번 골키퍼 아닌가 또 바뀌었나?
지난번 골키퍼 맞는 것 같은데.
지난번에 그겁니까?
예. 그런데 저거는 키를 넘어오기 때문에 자살 방법이 없습니다.
아, 지난번에 골키퍼 아가 좀 조금 좀 하고.
네, 잘 맞았어.
저 김세찬. 아, 그래, 그래, 김세찬.
아우, 걸렸다.
이름이 기억이 안 나지?
야, 걸린다, 걸린다, 걸린다. 야, 야, 이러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씨, 헐.
어우이구야.
깻잎이야.
음, 누구 누구고 저기서는 김 김세창으로.
빵.
그렇지. 아우.
전세.
구 번. 파란 옷 십구 번.
전세 십구 번이야. 일 번 누구야, 우리 학교? 야, 김장현도 있지?
아, 현주야.
현주원이 일 번이야? 아, 이십사 번이야.
싸움 맞는데? 오, 전세가 막았네.
전세 생각보다 잘한다. 개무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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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골 넣자. 한 골 넣자.
아.
크로스. 아우.
막았어, 왜? 야, 팔 번 이윤상이야.
안다. 근데 제 주장이라던데?
제가?
어.
현주인 주장 아니, 원래?
몰라? 뺏겼나 봐. 제 이십사 번인데?
키가 큰 거에 따라서 정한 거야.
아니, 그건 아닌 것 같아.
이윤상이 키 더 크잖아.
눈 더 작은데.
잘생긴 선수에 대해 있습니까?
<laughs> 현주현이
아우.
아이고야.
아, 나이스.
머리 안 아프나 저렇게 하면?
잘했어!
머리
머리 돌머리겠다.
그래서 그래서 머리털이 그렇게.
저 안 지침 체력 고갈 진짜 빨리 날 듯.
사 학년 사 학년 때 신혼은 진짜 잘 진짜.
아, 나 삼십팔 번, 아, 삼십팔 분 유연형 가.
뭐 축구하는데도 뭐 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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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 분까지 맞춰?
축구 완전 잘했잖아. 어, 잘 가, 안녕. 지은이 안녕. 니 저녁 언제 맞춰?
나? 나 여섯 시 이십 분쯤에 마쳐가지고 집에
바로?
어.
시간 안 돼.
두 시간.
빨리 일어나야지.
두 시간? 두 시간.
나, 나 일곱 시, 나,
나 일곱 시까지 나 얘랑 집에서 두 시간.
미안해. 집에. 어. 아니 집에 따로따로 가는데 뭐 친구가 따로 같이 간다고. 어.
나 간다.
아, 이모 지은이랑 빠이빠이.
바이, 잘 가. 아, 이 분 혜민이다.
오, 안 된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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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혜민이다. 이모들 안녕.
어, 잘 가.
팽팽이라.
뻥, 뻥, 뻥. 그렇지. 안에 주고, 안에 주고, 안에 주고.
간다. 안녕. 안녕.
아.
그럼 반대로 뭐 지금 바로 밀어주긴 나버리네, 안으로 치고로.
누가 여기.
아. 삼 대 이제 아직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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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동초가 삼, 쟤네가
어, 나 다섯 시 되면 안 돼. 오십 분에 가야 돼. 도착하려면.
아. 됐다. 은철. 잡아라. 그쵸? 아우.
그러고 보니까 정대원이랑 이용철도 좀 불쌍하다. 코치들 무섭잖아. 음, 지갑 어떡해.
좋다.
쌤, 나 지갑
아.
어디 가봤나?
지갑 잃어버렸어.
음.
오늘.
어딨어?
몰라요.
집에서 안, 집에서 안 가는 거 아이가?
카페 가가지고.
현장실에 마피아 나는 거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집에서 안 가는 거 아이가?
아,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마도 엄마가 대신해줄 거예요.
니 옷 벗고 가라, 이거.
괜찮아, 괜찮아. 내가 내 스스로.
어, 예은이는
네.
엄마 잘 계시나? 응?
아, 쌤. 저 무슨 짜증나는 거예요?
그래. 몇 살이야?
아, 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뭐?
하나, 하나.
아, 쌤. 육 학년 때 화랑문화제 어떻게 저런 보내셨어요?
안 보내준다고?
나이스.
아니, 아니요. 우리 오 학년 때요.
니를.
네.
그래.
또 안 나가봤는데 또 가보고 싶었는데 지금 육 학년 쌤이
야, 그거 이제 축제로 바뀌었다.
화랑문화제가 원래, 원래 화랑문화제 없는 데서 하지?
아니, 아니, 화랑문화제는 있는데요. 그왜 축제식으로 바뀌었대요.
그래.
학교끼리도 많이 시합 있고 학원끼리도 많이 그거 한다고.
근데 화랑문화제 나오고 싶더라도 도내에서 작년에는 니 이거 냈는데 그 선발되는 안 됐다 이거.
냈어요?
그래. 그 이제 뭔가 화랑문화제 한다고 도내에서 예선대회를 했거든. 그때 해가지고 작품을 보내가 그중에서 이제 그중에서 뽑아가지고 추리해서 이제 나온 거다.
내 거는, 내 것도 냈어요. 내 것도 냈어요.
그냥 작년도 냈는데 이제 우리 오 학년에는 우리 반 저기 뭔가 하면 작품별로 이렇게 보냈는데 저기 그 이름 뭐고 그 여자애 그 이름 뭐고 권 뭐고 권미정.
권미정.
권미정이도 이제 작년에 오 학년 주로 육 학년들이 가는데 권미정이도 작년에 저기 저쪽에 그거는 권미정이는 전부 당강 뭔가 뭐, 뭐 하여튼 그쪽에 갔거든.
쌤, 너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떨어졌어.
나 피아노로 나가,
주로 주로 육 학년들이 주로 되지 오 학년들은 거의 안 돼.
나 피아노로 나갈 수
오 학년보다 육 학년들이 더.
저 육 학년 했는데 우리 쌤이 뽕 맞출까 봐.
있었는데.
원래 육 학년 이제 나갈 수가 있는데 원래는 이제
니 나갈 거 우리 반에서 니가 그림 제일 잘 그려.
그리고 오 학년하고 육 학년하고 비교해보면 당연히 육 학년이 더 잘하지.
니가? 나 어차피 나 어차피 거기 못 나가.
왜?
나 어차피 집 나간다.
설주도 못해.
야, 좋아. 맞네.
아, 게다가 우리 담임쌤 나 싫어하잖아.
얘, 얘, 얘 학기 초반기 때 얘 쌤한테 찍혔어요.
응.
많이 떠들어서.
아, 그건 누군?
아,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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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급식 시간 때 줄 설 때 떠들면 안
김경
이 이반인가?
돼요. 네.
원래 떠들면 안 된다.
아, 쌤은 떠들고 싶잖아, 거기서.
김경, 김경선님도, 김경선님도 찍혔구나. 얼마나 설쳤었는데.
솔직히 없어요, 별로. 그냥
나처럼 착하게 살아요.
그런 게 어디지? 설치나는 지금.
우리 반 쌤은 거의 다 싫어해요, 애들.
나 좋아함. 내가 수업 시간에 대답을 꼬박꼬박 잘해서.
네가 많이 떠들고 욕하고 그랬겠지.
R E S E. 니 설마 쌤이랑 R E S E.
야. 그게 뭐야?
레즈.
사동초인 줄 알았네.
여기서.
쌤, 쌤, 쌤. 쌤이 보고 욕하는 우리 반 쌤한테 진짜 정말 이쁘고 정말 잘 그리니까 좀 나가게 해주고.
오지연이 니 착하다고 이야기할까?
정말 이쁘고 잘 그리니까.
아니요, 얘 쌤 앞에서 욕 썼어요. 그런 척한다고 말하고.
그러니까 지켰지.
응.
그러니까 선생님이 지켰지, 니.
어른들이 너무
그러면 지가 욕을 쓰면 지겠지.
쌤도 욕 쓴 적 있잖아요.
어?
예전에. 예전에 제가 이뻐가지고 아 했잖아요. 넌나.
못 들어갔네. 오, 제 머리 아프겠다.
이거 민정이 니하고 그리지 말고 그림 잘 그리네.
미치.
니 미치겠다. 고릴라가 좋겠다.
아, 맞다. 지혜도 잘 그리던데.
어.
차연이도 되게 좀 꼼꼼하고 잘 그리더라.
괜히 난 말잘 외워내라.
천재 넘었어.
에이.
천사 아닌가?
음.
뭔데? 아, 키가 좀 딸리네.
수미가 도와줘야 된다고.
아, 넘어졌다. 얘.
맞지.
에어팟 다시 한번 발라볼래, 밀크?
니도 받아놓고 있어.
음.
음, 아, 이거구나.
발라볼래?
음, 그래. 뭘 듣고
아하, 위험타, 이거.
고건이가 흑이 맞다고
여보세요. 네.
이거는 오 분
월드컵 무슨 주차장이요?
오 번이 잘하는 거 같아.
제이 주차장이요?
잘하는 거지. 이 팀에서 오 번이 기가 좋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내 손.
뽀빠이 줄까? 응, 해달라. 맛있네.
누구,
누구 누구부터야? 우리 가방은.
야, 우리
아, 엄마야.
어이.
삼 대 이.
아이고야.
내 응원이다.
어떻게 됐어요? 쌤, 넣었어요?
어, 삼 대 삼.
아, 망했다.
오늘 팀이 했는 걸 가지고 헤딩을 한번 해봐.
야,
다들 학교를 가고 있어?
나? 어.
진짜?
어, 다 하양에 있다.
진짜 이거 머리 끄덕이죠.
어, 그 내일 꼭 가오느라. 그거는 네 게 아니기 때문에 가. 내가 네 자리에 있는가 싶었네. 그 니한테 네 몇 번 전화해도 네 전화 안 받대. 네 번호 몇 번이가?
공일 번.
근데 네 번호가 왜 안 바뀌? 가방 어디 갔나? 네 번호가 바뀌었나? 네 번호로 내가 전화할 거네. 뭐 번호가 없구나 하고 나오던데.
왜 벌써 가?
공일공.
아, 니 안 먹어.
다리는 안
아니, 우리 집에서 같이
근데 이 번호로 해보니까 네 안 바뀌길래 내가 아까 내 전화해봤거든.
나 보인다. 내가 아 내가
유승재 학생 이번 아이가?
아, 그건 바뀌었어요.
바뀌었나? 자, 어느 기와
공일공.
어.
삼구칠사.
삼구칠사. 끝나는
내가
네, 똑같아요.
저기 있잖아.
삼구칠사.
이렇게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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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네.
축구 아니야 그거? 다른 애가 이재지.
어.
이제 전화요.
팔 번인가?
됐나?
왜? 가발이야. 매니저.
그래, 넓게 봐, 넓게.
이게 뭐야?
와, 잘
Interesting.
Was surprised and Kate was surprised. His performance was amazing.
어.
오, 다 왔다.
When I went into my office, I found my I found Jack using my phone.
어.
응.
Don't leave the baby crying on the bed. My parents are mentally consuming playing computer games.
어디까지
어디부터?
나 여자애는 남자애는
이쪽부터 이쪽까지 읽어야 되는데.
내가 확인해줄까 한번.
잠깐만, 이거만 들을게. Can you get my car fixed at the repair shop today?
아니요. 아, 뭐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니, 그 성을 왜 아이고 아이고.
I watch a shooting star fall, fall across sky.
아니, 또 하면 만약에
I got my stuff in
성 안 붙이고 말이야.
wanted this fabric to be so
한 개 거야. 한국어 좀 해.
이야기는 두 번이나 들린다. 매우 흥미있는.
His, his story 들린다.
인정?
매우 Very
얘들아.
노골입니까?
interesting.
역접을 잡아.
Interesting 아니야.
어, interesting.
인정? 뭘 할 거야?
나는 관심 있다. 인디언 미술에.
I'm interested in Indian music.
왜? 널 필요할까?
인디언 아트 아니야?
이름을 돈으로 졌네. 돼지, 돼지.
나는 앉아 있었다. 신문을 읽으면서 소파
I was sitting reading the newspaper on the sofa.
어, 소파다, 소파 바닥. 데이브는 실망했다. 그 결과에.
Dave was disappointed at the result.
남성이 누구였냐?
잘 갔다.
그 소식이 놀라웠다. 케이트는 케이트는 놀랐다.
The news was surprising. The news was surprising.
에이, 안 되고. 너 근데 기분보다?
어.
왜 어?
어?
소식이 다리가 길어서.
뉴스야? 뉴스.
아니야, 뭔 뭐야?
그래도 되고 그래도 되지 않나?
베이컨. 베이컨.
소리 계속 들린다.
The nose keeps running.
어.
A nose야? A nose 아니면 the nose.
마, 마이, 마이,
아,
마야의 공연을.
사이드, 사이드.
Maya's concert was very hilarious. 마야의 공연 놀라웠다 맞지?
어? 다시 해봐.
마야의 공.